안녕하세요. 투자에 관심 많은 여러분. 오늘은 정말 솔깃한 주제를 들고 왔습니다. 바로 미국 에스앤피 오백과 대한민국 보험사 주식. 과연 어디에 투자해야 더 재미있고 든든한 투자가 될지 함께 파헤쳐 볼 건데요. 다들 한 번쯤 고민해 보셨을 법한 주제죠. 자, 그럼 지금부터 이 두 가지 투자처의 매력과 함께 알아두면 좋을 점들을 쉽고 재미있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어디 한번 시작해 볼까요? 먼저 S&P 오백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세계 경제를 주름잡는 미국을 대표하는 오백 개 대형 기업들의 집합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름만 들어도 웅장하죠. 이 S&P 오백 투자가 왜 매력적인지 그 장점부터 시원하게 말씀드릴게요. 첫째, 분산 투자의 끝판왕입니다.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말 들어보셨죠? S&P 오백은 무려 오백 개 기업에 나눠서 투자하는 거니까 특정 회사 하나가 흔들려도 내 전체 자산에는 큰 타격이 없는 거죠. 마치 뷔페에 가서 모든 음식을 조금씩 맛보는 것처럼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에요. 어떤 기업이 갑자기 삐끗해도 다른 사백구십구 개가 든든하게 받쳐주니까 얼마나 안심이 되겠어요? 둘째, 높은 성장 가능성입니다. 미국 경제가 워낙 덩치가 크고 활발하게 움직이다 보니 S&P 오백 지수도 장기적으로는 꾸준히 우상향하는 경향을 보여왔습니다. 특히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같은 기술주들이 S&P 오백에 대거 포진해 있어요. 이런 혁신적인 기업들이 모여있으니 앞으로도 성장 잠재력이 아주 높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미래를 내다보는 투자자라면 솔깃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셋째, 낮은 수수료입니다. S&P 오백에 투자할 때는 보통 이티에프를 많이 활용하는데요. 이 이티에프들이 수수료가 정말 저렴합니다. 똑같은 수익률을 내더라도 수수료가 비싸면 실제 내 손에 들어오는 돈은 줄어들잖아요. S&P 오백 이티에프는 이런 비용 부담을 덜어주니까 장기 투자할 때 아주 유리하겠죠. 한 푼 두 푼 아껴서 복리의 마법을 누려야 하니까요. 넷째, 투자 편의성입니다. 어라, 내가 지금 미국 주식에 투자한다고? 어렵지 않을까? 걱정 마세요. 이티에프를 통하면 소액으로도 아주 쉽게 S&P 오백 전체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핸드폰으로 주식 앱 켜고 몇 번 터치만 하면 끝. 주식 투자가 이렇게 쉬워졌는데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접근성이 좋다 보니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투자처입니다. 하지만 S&P 오백에도 조심해야 할 부분은 있습니다. 세상에 완벽한 투자는 없으니까요. 첫째, 환율 변동 위험입니다. 우리가 미국 주식에 투자하려면 달러로 바꿔야 하잖아요. 만약 달러 가치가 떨어지면 주식에서 이득을 봤어도 환전할 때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달러 가치가 오르면 덤으로 수익을 얻을 수도 있고요. 이 환율이 시시각각 변하니까 늘 예의주시해야 합니다. 둘째, 미국 경제 의존도입니다. S&P 오백은 당연히 미국 경제에 큰 영향을 받습니다. 미국 경제가 잘 나가면 좋겠지만 혹시라도 미국 경제에 먹구름이 끼면 에스앤피 오백도 함께 출렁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미국 경제 상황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는 필수입니다. 뭐 거창하게 경제학자가 되라는 건 아니고요. 뉴스 정도는 꾸준히 챙겨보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뜻이죠. 셋째, 세금 문제입니다. 미국 주식에 투자해서 배당금을 받으면 배당소득세를 내야 하고 주식을 팔아서 이득을 보면 양도소득세도 내야 합니다. 물론 세금은 당연한 거지만 미리 알고 있어야 당황하지 않겠죠? 세금 계산을 잘해서 투자 계획을 세우는 것이 현명합니다. 자, 이제 우리 고향 같은 대한민국으로 눈을 돌려볼까요? 한국 보험사 주식 투자는 과연 어떤 매력이 있을까요? 에스앤피 오백과는 또 다른 장점들이 있겠죠? 첫째, 높은 배당 수익률입니다. 와우, 이게 가장 큰 매력 중 하나 아닐까요? 일부 한국 보험사들은 주주들에게 아주 짭짤한 배당금을 안겨줍니다. 내가 투자한 돈으로 일은 안 하면서 매년 꼬박꼬박 용돈을 받는 느낌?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원하는 투자자분들께는 정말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매달 월급 외에 추가 수입이 생긴다고 상상해보세요. 얼마나 기분 좋겠어요? 둘째, 국내 경제 성장 수혜입니다. 한국 경제가 성장하면 자연스럽게 보험 산업도 함께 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 모두 미래를 대비해서 보험 하나쯤은 들잖아요. 국민들의 소득 수준이 높아지고 삶의 질이 향상될수록 보험 가입률도 늘어나고 더 좋은 보험 상품에 대한 수요도 증가하겠죠. 내 나라 경제가 잘 되면 내 주식도 덩달아 잘 된다니 애국심도 불타오르겠네요. 셋째, 정보 접근 용이성입니다. 국내 기업이다 보니 투자 정보를 얻기가 아주 쉽습니다. 뉴스를 봐도 증권사 리포트를 봐도 바로바로 우리말로 된 정보를 접할 수 있죠. 굳이 영어 번역기 돌릴 필요 없이 빠르고 정확하게 정보를 습득하고 분석할 수 있다는 점은 정말 큰 장점입니다. 투자할 때 정보력은 곧 힘이잖아요. 하지만 한국 보험사 주식 투자도 만만하게 볼 수만은 없습니다. 여기에도 우리가 알아야 할 단점들이 존재하니까요. 첫째, 낮은 성장 가능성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보험 산업은 이미 어느 정도 성숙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스마트폰처럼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산업은 아니라는 거죠. 엄청난 성장을 기대하기보다는 안정적인 수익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둘째, 금리 변동 위험입니다. 보험사들은 많은 돈을 굴려서 수익을 내야 하는데 이자율이 변하면 수익성에 큰 영향을 받습니다. 금리가 갑자기 오르면 보험사가 고객들에게 지급해야 할 보험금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금리라는 것이 늘 오르락내리락 하니까 보험사 주식 투자자라면 금리 동향을 항상 주시해야 합니다. 셋째, 규제 강화 위험입니다. 보험산업은 정부의 규제를 많이 받는 편입니다. 소비자를 보호한다는 명목으로 정부가 새로운 규제를 도입하거나 기존 규제를 강화할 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 보험사의 수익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험료를 마음대로 올리지 못하게 하거나 복잡한 상품 구조를 제한하는 등의 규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넷째, 고령화 사회의 그림자입니다. 우리나라는 이미 고령화 사회로 진입했죠.
나이 드신 분들이 많아지면 보험금 지급이 늘어날 수 있고 젊은 층의 보험 가입률은 상대적으로 낮아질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장기적으로 보험사들의 수익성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미래 인구 구조 변화까지 고려해야 한다니 투자가 참 쉽지 않죠. 다섯째, 기업 지배구조 문제입니다. 일부 보험사의 경우 복잡한 지배구조 때문에 투자의 리스크가 될 수도 있습니다. 투명하지 않은 지배구조는 투자자들에게 불안감을 줄 수 있으니 투자 전에 기업의 지배구조가 건전한지 꼼꼼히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내 돈을 맡긴 거니까 회사가 어떻게 운영되는지 정도는 알아야 하잖아요. 자, 그럼 이제 S 앤드 피 오백과 한국 보험사 주식을 한눈에 비교해 볼까요? 어떤 점이 비슷하고 어떤 점이 다른지 명확하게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성장 가능성 측면에서는 S 앤드 피 오백이 높은 평가를 받습니다. 미국의 혁신 기업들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기 때문이죠. 반면 한국 보험사 주식은 이미 성숙 산업이라 성장세가 둔화되어 있습니다. 안정성 측면에서는 S 앤드 피 오백이 오백 개 기업의 분산 투자하는 효과 덕분에 상대적으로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 한국 보험사는 금리, 정부, 규제, 고령화 같은 다양한 외부 요인에 의해 변동성이 좀 더 큽니다. 배당 수익률은 한국 보험사가 훨씬 높은 편입니다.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투자자라면 한국 보험사 주식이 더 매력적일 수 있죠. S 앤드 피 오백은 배당이 없진 않지만 한국 보험사만큼 높은 배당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환율 영향은 S 앤드 피 오백만 해당됩니다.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만큼 환율 변동에 민감하게 반응하죠. 한국 보험사 주식은 원화로 투자하니까 환율 걱정은 덜 수 있습니다. 정보 접근성은 한국 보험사가 훨씬 유리합니다. 국내 기업이다 보니 관련 뉴스와 자료를 쉽게 찾아볼 수 있죠. S 앤드 피 오백은 해외 기업이다 보니 정보 탐색에 품이 들 수 있습니다. 투자 편의성은 S 앤드 피 오백이 이티에프를 통해 소액으로도 아주 쉽게 투자할 수 있습니다. 한국 보험사 주식은 개별 기업에 직접 투자해야 하므로 기업 분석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S 앤드 피 오백 투자와 한국 보험사 주식 투자는 각각의 장단점이 명확합니다. 어느 하나가 무조건 좋다고 말하기는 어렵다는 거죠. 이건 마치 짜장면과 짬뽕 중에 뭐가 더 맛있냐는 질문과 비슷합니다. 취향에 따라 다른 거니까요. 만약 여러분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높은 성장을 추구하고 전 세계 혁신 기업들에 투자하고 싶다면 S 앤드 피 오백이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환율 변동과 세금 문제 등은 미리 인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반대로 안정적인 배당 수익을 통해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들고 싶고 국내 시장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면 한국 보험사 주식 투자가 더 매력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장성이 낮고 금리, 규제, 고령화 같은 외부 요인의 영향을 받는다는 점은 꼭 기억해야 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뭘까요? 바로 이 두 가지 투자를 적절히 조합하는 것입니다.
S&P 오백으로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한국 보험사 주식으로 안정적인 배당 수익을 가져가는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면 마치 양손에 칼과 방패를 든 것처럼 든든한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공격과 수비를 동시에 하는 거죠. 어떤 투자를 선택하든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나 자신입니다. 내가 어떤 투자 목표를 가지고 있는지, 내가 어느 정도의 위험을 감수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먼저 명확하게 정해야 합니다. 남들이 좋다고 해서 무작정 따라하는 투자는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나의 상황과 성향에 맞는 투자를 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오늘 제가 드린 정보는 투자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한 것이지 절대 투자 권유가 아닙니다. 투자를 결정하기 전에는 반드시 관련 자료를 충분히 공부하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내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건 결국 나 자신이니까요. 오늘 S&P 오백과 한국 보험사 주식 비교 분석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투자 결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는 또 어떤 흥미로운 투자 이야기로 돌아올지 기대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